자, 원앙마 대 귀마장기입니다. 자, 면포 찾기로 확보. 차가 먼저 나와서 대응을 하시네요. 차 올라가 줍니다. 자, 한 칸 옆으로 들어설게요. 자, 올려서 싸우자. 자, 포 넘고 내려가서 포로 사때리겠다고 한번 위협 한번 해볼까요? 근데 지금 포가 사때리는 거는 상대방 포가 차를 씌우고 막 막아 잡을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 포로 사때리는 거는 안 되는데, 이렇게 살짝 위협을 하면 상대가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대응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럼 이거 대응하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이득인 거죠. 자, 이러면 제가 여기서 밀어서 또 싸움 걸 수도 있으니까 얘를 올리거나 할 수도 있는데, 얘를 올리면 이제 차가 쫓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리면 안 돼요. 아, 여기서 이제 대차를 하실 수 있다, 요 소리군요. 이 차가 좀 거슬리면 대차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잡아주고, 제가 상이 요렇게 뜨고 싶은데 상이 요렇게 뜨면 어떻게 하겠어요? 마가 뒤로 빠지면서 얘를 선수로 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상 빠지는 수보다 면상을 가요. 잠재적인 상길이죠. 이 상태로 상이 여기 빠지면 차가 걸리고 차가 피하면 상한테 포가 죽는단 말이에요. 마가 지금 빠지면 차가 안으로 파고듭니다. 그러니까 이게 순서 차이인데, 먼저 뜨면은 마가 뒤로 빠지는 수에 제가 당하니까 요렇게 가면서 차를 위협을 하는 거죠. 차 어디 갈래? 차 피하면 나중에 이제 상 뜨겠다, 이 소리입니다. 자, 이러면 상 뜨면은 차가 어디로 갑니까? 아니, 포가 어디 갑니까? 여기 멱을 막을 수는 없잖아요. 상한테 죽으니까. 아하, 올라서요? 자, 그러면 마가 한번 올라가 볼까요? 다음 수 마 이렇게 일렬로 서서 포 한번 걸어보겠다. 계속 선수 잡고 움직입니다.
졸 달라. 저 일단은 먼저 가서 포 한번 달라고 하겠습니다. 포 줄래? 병 줄래? 이러면은 요거 잡아도 되, 되나요? 근데 요거 잡았을 때 잡았을 때 차가 붙으면 애매하다. 일단 잡아는 보는데 차가 붙는 수도 있어서. 아니면 공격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뭐 포가 살을 때린다 이렇게도 갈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이러면 상을 죽일지 말을 죽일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상 살리면은 마가 죽고 마 살리면은 상이 죽잖아요. 이건 뭐 어쩔 수 없죠 뭐. 말을 죽이겠습니다. 쳐달라. 때려줄게요. 근데 점수는 영 점 오 점밖에 차이 안 나요. 자, 이 포가 면으로 안 가고 중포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상 빼줄게요. 자, 이 자리 왔어도 이 상 때문에 면포를 못 온단 말이에요. 마가 한번 침투해 봅시다. 이러면 마 때문에 대차도 안 될 거고, 마장수 살아있고, 마가 사 때리는 것도 있고. 근데 이 마장이 가장 아파요. 차가 여기 와야 되지 않을까. 근데 차가 여기 와도 마장은 제가 칠 수 있습니다. 마장 치면 사 하나 안 날라가나? 마로 막으면 사 날라가는데 사로 막으면 차가 지켜주니까 사가 날라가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일단 뭐 포가 상 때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신경 쓰지 맙시다. 이 차도 반대로 돌아줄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 여기 있는 기물로는 공격이 더 이상 안 되니까 놀고 있는 차 빼주는 거예요. 이제 상대분이 양차로 좀 공격을 하시겠다 뭐 요런 거 같아요. 이를테면 이제 이 차가 여기를 내려올 수 있다 이거예요. 차가 포 때리고 차가 사 때리고 막 이런 거. 아마도 차가 여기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다음 수. 중앙상 빠져서 여기 상장을 한번 쳐봅시다. 여기 상장 쳤는데 궁 틀면 여기 상장에 외통당해요. 상장 치면은 무조건 마가 뒤로 빠지던 사가 움직이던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쵸? 제가 얘기한 대로 딱 여기 들어왔죠? 그러니까 이게 차가 사를 때릴 수도 있어요. 차가 사 때리면 선장이니까 무조건 사로 잡아야 되고, 차가 포를 잡으면 제가 사를 다둘 수가 없으니까. 이거 있고 지금 차가 포를 때리겠다. 사로 잡으면 차가 사 잡으면서 외통이다. 그러니까 지금 상대분 한방수 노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저도 갑니다. 자, 궁 틀었을 때 상장에 외통당한다고 했어요. 그럼 궁 못 틀어요. 궁 틀 수가 없어요. 뭘로 막아요, 그럼? 마가 뒤로 빠지던 사가 빠지던 둘 중에 하나다. 근데 이건 무조건 사로 막아야 돼요. 무조건 사로 막아야 됩니다. 마로 막으면 외통당해요. 아니, 뭐 외통은 아니더라도 전멸당하기 때문에, 아, 이러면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궁 틀 수밖에 없고, 제가 상장 치면 외통수입니다. 마로 막으면 차가 중앙 입궁. 이거는 무조건 마로 막아야 되는데, 그러면 바로 중앙 입궁 해갖고 외통수. 마벽도 막혀 있잖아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양귀마 대 기마장기입니다. 요 마가 상당히 늦게 나오네요. 뭐 포가 맞때리고 포가 졸 잡아도 되는데 지금 극 초반이니까 그래서 포 하나 없애기가 좀 그래요. 이거 설마 포가 맞때리고 포로 상 때리고 이건 아니겠죠? <laughs> 보셨네. <laughs> 때리면은 여기를 선수로 때리니까 잡기가 좀 애매하죠. 이제는 때리고 때리고 할 수가 있대요. 이제는 때릴 게 없죠. 근데 포가 차를 씌우고 열었을 때 이거 땡겨서 또 걸고 포 이탈 시키면 때리고, 포가 가서 묶으면 옆으로 땡겨서 포장 치고 졸로 막 먹고 막 이런 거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네.
병으로 한번 커트하고 저보고 포 이탈하라는 거예요. 포 이탈하면은, 아, 죄송해요. 산길이 막혀있군요. <laughs> 어차피 못 때리네. 아, 때리는 게 안 되는구나. 차가 한 칸 빠졌다. 아마도 제가 여기서 이 산길 따라서 밀어서 전투를 하면 뭐 잡고 잡으면 상으로 치겠다. 요 계산일 수도 있어요. 포가 또 올 수 있습니다. 이번엔 올라갈게요. 잠재적인 산길에 차가 걸렸다. 그럼 얘가 부동이란 소린데. 때려줍니다. 그냥 다 때려버립시다. 마 하나랑 졸 두 개랑 바꿨으니까 제가 손해라고 할 수도 있네요. 내 나라 상 잡으면 뒤를 치고 들어온다는 소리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마달라. 이렇게 빠져요? 아, 도망가야지.
십 초 남았습니다.
자, 포 빠질게요. 이 상의 위치가 되게 좋죠. 상대 마도 못 나오고 포도 자리 못하고 뭐 때릴 건 아니고. 여기 가서 조린 한번 달라고 해볼까요? 마가 원위치 해라. 여기 왔다가 이렇게 오시겠다 요 소린가? 어, 그럴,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럴 수도 있네. 어, 여기 어, 살짝 불편한데? 어, 그래, 안 와요? 안 오신다. 이쪽 포가 돌겠다 요건가 보네. 어허이.
가라. 뭐 뒤로 가겠죠? 걸렸으니까 붙이면은 면으로 원앙 찰 것 같은데. 어, 은근히 상대 상 뒤로 빠져서 되게 형태가 안 좋아지긴 했는데 제가 얘를 붙일 수가 없어요. 이 상들 때문에 이 병들이 못 움직여. 야, <laughs> 김을 묶이네. 이 차가 여기 가서 병 달라고 하나? 그럼 병들이 다 죽긴 하겠네요. 뭐 밀거나 뭐 붙이거나. 줍니다. 결단을 내리겠습니다. 일단은 장군 쳐서 뭐 원앙을 차던 뭐하던 형태를 좀 안 좋게 보내놓고 그냥 원앙 차면은 뭐 별건 없을 것 같긴 한데, 쳐달라.
십 초 남았습니다.
내려와서 포를 묶지 않겠습니까? 아, 대차. 이거 열면은 대차하겠다. 자, 면포 달라. 차 이렇게 빠져라. 자, 면포는 줄 순 없잖아요. 뭐 주면 저야 고맙긴 한데 안 줄 거 아니야. 졸 달라. 졸 피하면 그냥 차로 양마 때려갖고 그냥 궁 띄워서 갈 수도 있고요. 그러면 상대분이 이 병을 잡긴 하셨지만 이거 잡히면 도루목, 그리고 형태는 제가 더 좋아졌죠. 뭐 상으로 여길 치겠다 뭐 그런 소리겠는데, 얘를 이렇게 붙여라 이건가요? 붙이면은 안으로 땡기겠다? 아, 타타탁 탁탁 탁탁 하기가 좀 그런가? 궁 띄웠을 때, 아, 이게 좀 그런가? 무린가? 무릴까? 줍니다. 장군이요. 마장치로 갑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